바젤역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1시간 뒤에 스타스부르로 가는, 아, 스타스부롱이었나? 하여튼 거기로 가는 기차를 타야 되거든요. 카페 들어가 있어요, 이거고요. 카페 들어왔어요. 여기 탔습니다. 8인석 좌석이네. 8인석. 아무 자리나 앉으면 되는 곳이래요. 지금 스타스부롱에서 환승을 해야 되거든요. 떼제베로. 그래서 진짜 8분 사이에 터미널 찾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초긴장 상태입니다. 지금 놓칠까봐. 이거 놓치면은 뒤에 한참 뒤에 기차 있고, 그리고 엄청 비싸거든요, 이게 티켓이. 초긴장 상태. 알림이 왔습니다. 플랫폼 3에서 49분에 출발한다고 알림이 왔어요. 좋네요, 이거. 시작입니다. 곧 내려요.
그거는 금계 파리에 뭐 금계가 숨겨져.
탔습니다. 지금 저기 놔뒀어요. 여기. 와, 진짜 너무 덥다. 떼제베 연착됐다고 알림이 떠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왜 연착이 됐는지도 설명되어 있고, 얼마나 연착이 됐는지, 그래서 언제 도착하는지 다 나오거든요. 이런 거 기차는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손님들 픽업한다고 늦었대요.
좀 있으면 나온다, 그지? 나온다, 이거. 진짜 크다, 엄마, 이거.
파리 동역 도착했습니다. 나가서 우버 부를 거예요. 여기 뭐 치안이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어느 역이나 비슷한 느낌인 것 같고, 아직 밖에 안 나가봐서 한번 볼까요? 지금 시간 5시입니다.
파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자, 택시 타러 가볼게요. 우버로 불렀습니다.
1호차가.
니로 차로 오는데 아주 좋은 차구만. <laughs> 자, 이제 숙소로 가봅시다. 아이고, 301호 여기네.
이게 체인이 그래.
호텔 도착했습니다. 너 여기 딱 캐리어 펼쳐가지고 쓰면 되겠네.
딱 두 개.
딱 잠잘 수 있는 그거네요. <laughs> Hi.
Morning.
화장실 보세요. 완전히 이거 그거 뭐고 비행기 안에 있는 화장실 같다. 이비스 호텔에서 걸어서 4분 거리에 있는 식당을 예약했거든요. 미리 예약을 해야지만 갈 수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저는 예약을 해놨습니다. 파리의 첫인상 어때요?
별로 안 낯설다.
<laughs> 예, 저녁 예약한 식당에 왔습니다. 안내받은 테이블이에요. 여기가 7시 식사로 예약을 했는데 그전에는 문을 안 열어줘요. 저희는 5가지 단계로 나오는 코스 요리 이거 시킬 겁니다. 엄청 배고픕니다.
내일 해봐야 알겠지만 왜 파리가 친숙해. 그동안 외국인을 많이 봤어.
Yes. Can I take a video? 한번 맛보래, 엄마.
That's good. You like it?
오. 근데 어쨌든 파리에 온 기념으로 코스 요리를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마침 예약이 돼가지고 다행히 왔습니다.
오늘은 파리를 위해.
에피타이저 나왔는데 다 먹어버렸네요. 감자 베이스로 한 뇨끼.
진짜 맛있다. 미쳤어요. 오, 엄마 이거 약간 그 향 난다. 불로모한 향. 불향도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 조화가 미쳤어요.
네가 그걸 발견했다는 게 오늘 운이다.
내가 만약에 아니 근데 그리고 발견한 것도 한 거지만은 예약이 된 게 일단 신의 한 수다.
그래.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푸딩이고요. 초콜릿입니다. 초코 먹어라. 식사 완벽하게 다 끝냈고 이제 마트 가서 물 사가지고 숙소 갈 겁니다. 너무 기분 좋은 식사였습니다. 어떠셨나요?
Very delicious.
C'est bon?
Excellent.
C'est bon?
아, 여기.
C'est bon이래. C'est bon?
어.
아리랑 TV다.
유지가 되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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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Attention, des pickpockets peuvent être.
루브르구나 이게. 엄청 큰 광장에 있네. 투어 시작합니다. 루브르 투어 끝났습니다. 3시간 반 정도 한 것 같고요. 가이드님 설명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귀에 쏙쏙. 헐, 저거 혹시 waiting 아니겠지? 줄이 서 있네요. 저기 보니까 멀리서도 보이는 저 줄. 아, 우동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지드래곤이 먹어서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Waiting 하는 우동집 들어왔어요.
사진부터 그만 찍어라.
근데 우동이 좀 땡기는 날씨네, 파리가.
날씨가 받쳐준다.
Y tu primo no te dice nada, no.
아.
Yo empecé
맥주도 시켰어요.
llevo 10.
같이 먹을 거야, 우동 나오면?
Pero
그럼.
tempura se.
이제 기다리고.
아,
Se supone que está al caer la nacionalidad, pero ajena.
눈이 떠지는 맛.
Pues es más.
닭고기 우엉밥이랑 계란말이, 샐러드, 닭고기 튀김 나왔습니다.
Oye, Jesús,
맛있다. 콧물 나온다. <laughs>
es que no lo sé, es que Jeffrey es un amigo suyo que él metió en BlaBlaCar, americano, de Alaska,
이게 웬만하게 먹으면 찰밥이고.
맛있네.
muy simpático, muy majo.
<laughs> 맛있는데?
Él fue el que me dijo, dice, sí, está buscando casa para él.
아, 너무 맛있다.
Ya.
그죠?
조인이기 잘했네.
Y Jesús no quiere.
미술이나 모나리자 이런 표정 들어도 좀 이해 못하잖아, 솔직히.
왜 저게 그렇게 유명한지.
응, 응, 응. 유한성 해도.
Muy rico, ¿eh?
난 확실히 알았다.
투어랑 같이 간 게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맞지? 좋은 시간이었다. Thank you, merci.
이게 진정한 내가 좋아하는 우동이고.
와, 너무 맛있다. 많이 안 짜고 맛있다. 국물 자체가.
다 일본식.
와, 맛있어요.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번화가인가 보네.
센강을 건너서 예약해둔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라. 10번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 노트르담대성당 갈 거예요. 숙소에서 한 2시간 잤습니다. 완전 코 골면서 떡실신한 것 같아요. 떡실신. 여기가 세인트 루이스에 있는 식당입니다. 에밀리 파리에 가다에 나온 식당이라고 하네요. 저는 그 드라마를 보지는 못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이 식당입니다. Hello. Thank you.
나 살았다.
살아남았다.
이건 너무 맛있다. 뭔가 깔끔하고.
첫 맛이 딱 시원하게 딱 온도가 너무 잘 맞아.
어.
맛있다. 샐러드도 나왔네. 에스파르고 6피스랑 감자튀김, 이거는 이제 타르타르에 포함되어 있는 dish들이고요. 타르타르 나왔습니다. 육회.
그 양 많네.
짠. 응? 이게 뭐야?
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치즈 맛이 좀 난다.
치즈 맛이 되게 강하다. 올리브 오일 맛이 나. 식감은 그냥 엄청 부드러운 소라.
달라스에서 먹은 거랑 또 다르다.
달라스에서 먹은 거는 좀 쫄깃쫄깃했고 얘는 부드러운 느낌.
아, 이거
어? 색다르다. 먹어봐. 상큼하다. 이제 다 안에 어떻게 복원했는지 이런 거 다 나와 있는 거. 가봅시다.
진짜로 또 색다르게 이쁘실 것 같다.
그 밀라노 대성당이랑 또 느낌이 다르게, 와! 아, 사람들 모여있어요. 와. 와, 이쁘다. 와, 엄마.
또 다르다. 그자.
와.
완전 느낌 또 다르지.
32분 REC? RER이었나? 하여튼 이거 탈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우리 지하철 잘 타는데 파리에 한번 살아보실 의향 있으신가?
내년에 옵시다.
내년에요?
돈 좀 모아갖고.
와, 예쁘네요.
진짜. 저걸 어찌 했겠노?
와,
한 엘리베이터가 그래도 대단하다.
그러게. 와, 때마침 불 켜짐 미쳤음. 랜드마크답게 아름답긴 하네요, 정말로. 크다, 커! 여기 와서 물 걱정이 없다.
아, 물감만 해도.
방브 플리마켓 왔습니다. 벼룩시장이고요. 일요일만 문 연다고 해서 오늘이 마침 일요일이라서 엄마랑 한번 와봤습니다. 과연 우리 득템할 수 있을까? 현금 일단 30유로밖에 없거든요. 접시들부터 해가지고 티스푼. 엄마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술 담아서. <laughs> 인형들도 있다. 빈티지 인형.
그래서 이러는 것 같다.
Merci. 그릇이랑 보석함 샀어요. 근데 저거 진짜 탐난다. 여기가 진짜, 엄마, 여기가 맛집이네. 여기 전부 다 시장이에요. 진짜 구경하기 좋은데? 그리고 마켓 뒤에 이렇게 버려진 애들도 있거든요. 아무거나 주워 와봤어요. Hello. 먹어보자. 식당은 중식, 뭐 베트남 이쪽으로 좀 섞여 있는 것 같고 시켰습니다. Noodle 하나랑 엄마는 밥이랑 반찬 하나. 와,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clears throat> 맛있다.
진짜.
응.
짬뽕이야.
약간 시큼한데 맛있다.
아, 그렇네. 생각보다 맛있네.
아니야 저거?
한국인데 이 대체 호박 아니야? 빨간 거.
아, 맞네. 여기 완전 시장이에요, 시장. 야, 엄마 냄새도 똑같아, 한국 시장이랑. 그 뭔지 알지? 이 옷 냄새가, 옷먼지 냄새. Hello. 커리다, 커리. 와, 엄마 완전 여기 좋다. 토마토, 엄마가 좋아하는 토마토 완전 빨갛다. 샤를드골 공항 왔습니다. 이제 한국 가요. 안녕.